쟤는 몸을 저렇게 열심히 만들었으면서 수영복 안 벗는답니다. 저는 마라탕도 먹고 먹을 거 다 먹지만 알바노 감성으로 그냥 벗었어요.
아우, 좋다, 날씨. Give me your money, give me your money.
<laughs> 아, 그거 진짜 총 맞는다.
알로나 4 p.m.
아, 그래?
그럼 우리 부르자. 그
어. 신기해. 진짜 오토바이 자전거 섞어놓은 느낌? 엄마가? 빠르다.
와, 시원하다. 와, 나
아, 상당히 베스트 아니요? 유후. 여기 어디 바다? 어디 바다?
여기 알바노 그 알리나?
어? 알리나 지 알루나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알로나네.
자, 저희 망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다시 let's go!
저기 와봐. 바로 앞이야 여기.
저기가 맛있는 망고 아이스크림 집이랍니다. 저희 망고 아이스크림 집에 가고 있고요. 이거에서 뭐 어떻게 할래?
약방.
아빠?
이따 잠수시키.
아, 싫어. 너 이따 수영 또 할 거야?
아니, 그럼 내일 우리 거북이랑 뽀뽀.
어?
거북이랑 뽀뽀.
거북이랑 뽀뽀하다가 이빨 쏘이면 어떡해. 휴식 안 하고 그래.
일단 시작해보자.
아니, 이빨 정하고 해. 싫어. 망고.
맛없을 수
오케이. 망고.
뭐 유명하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얼마야 이게?
맛이 없나 보네.
얼마야?
300이니까 25. 7,900원.
응? 진짜로? 양치해서 그런가? 어, 그런 거 생각해보면.
그런가 보다. 왜냐면 난 맛이 그렇죠.
그치?
신이 있어.
이거 진 사람 입수할래.
어디에? 지금?
안 좀 이따 저녁에 밥 먹고 아무 때나 써, 진짜 솔직히.
그래?
입수하고 나오고.
원할 때 쓰는 거야?
어. 근데 오늘 지금은 안 돼.
오늘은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지금 너 바다는 안 돼. 진짜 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안 돼. 오케이?
시작.
근데 그 물, 거북이 있을 때는, 그러니까 바다라는 구역은 안 돼.
나 뭐, 이거 수영장밖에 없어?
아니, 수영장만 돼. 어. 그럼 하지 마. 나 안 할 거야.
시작. 이거는 차례대로 가야 돼. 그래야 운이 좋아.
오케이? 수영장에 있어. 예. 고기 줬죠?
아, 근데 맛있다, 이거.
잘 익었습니다. 뭐지? 이 핸섬 가이는? 이?
이.
뭐야? 누구야?
약간 특이하네.
아, 내가 한두 번 먹어본 게 아니잖아. 웬만한 아이스크림 같은 거. 제가 정확하게 말할게요. 토피토피인가? 뭐? 어디?
아, 토피.
토비토비?
토피.
뭐 보홀에 뭐 아이스크림 맛집이라고 하는데 그냥 so so. 그리고 너무 아이씨. 사람이 싫다.
남자친구한테 그
아유.
자기는 방구 끄고 막 내 코에다가 넣어놓고.
내가 언제 너 코에 넣었는데 네가 코로 맡은 거겠지?
예?
어, 가만히 있는데 내
아니 막 갑자기 막 자다가 이러고.
그거 너가 한 건데 왜 나한테 너가 막 자는데 막 나 얼굴 캉캉 치고.
예? 예?
맞아 아니야?
No. 기억이 안 나요.
맞아 아니야?
해산물
우와.
길이 약간 터져가.
아, 와, 쟤네들 막 그냥 아무거나 먹네. 강아지들이랑 이제 토크 토크 안 할게요.
<laughs> 조심하세요 앞으로.
네, 강아지들 귀여운 줄 알았는데 생긴 것만 귀엽고 하여간 나 별로야 별로야. 몽키트리?
Lemon tree 아니고 monkey tree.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따가 사야지.
그런가?
삼겹살 먹고.
이따가 또 와, 여기를?
약 저거 사러?
아니 그냥 사갖고 좀 이따가 먹어도 되잖아 솔직히.
아니, 좀 이따가 밥 먹어야지.
그러니까 밥 먹고 새벽에 먹을 걸 지금 사갖고 가자고. 뭐하러 돈 아깝게 여기 다시 와.
아, 근데 그럼 다 눅눅해지잖아.
아, 뭐 그렇긴 하네. 너 말 듣고 보니까. 맞는 말, 일리 있는 말이긴 하네요. 그럴 바엔 차라리 배달시키지. 맞지?
어, 근데 그건 인정.
내가 그거 앱으로 한번 찾아볼게. 그 새벽 2시까지 돼. 바다가 보입니다. <gasps> 뭐야? 여기 어디야? 유후.
와, 근데 바다 보니까 진짜 니 많이 좋네, 기분.
그니까.
바다 보면 사람이.
시원한 바다 소리 들리는 곳 같네. 야, 나 저런 가방 한번 아니, 갔다가 오면서. 아니, 근데 내가 그거는 하나, 아니, 근데 내가 그거 너 오기 전부터 말했잖아.
야, 너 또!
그런 거 사고 싶다고.
가방?
약간, 아니, 그니까, 뭐야, 약간 요런 지푸라기로 된 그런 거.
야.
그 우리나라에서 비싸단 말이야. 깜빡, 야, 조심해. 뭐야.
아, 나도 오늘 방금 엄청.
와. 이렇게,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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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Oh, sorry.
어디로 가? 아, 절로 가.
이렇게 먹어요?
아, 저기로 더.
아, 그게 아니라 들어가고 싶어. 야오. 바다다. 여기 어디라고요? 졸라비 바다?
알로.
알로나 바다. <laughs>
아, 별의별 게 다 섞이네.
알로나 바다?
얍.
알로나 바다든 알로아 바다든 알로아 오래든 알바노 맞죠?
알로나, 알로나. 얼마나 넘어져야 돼?
이 정도면 됐어.
아, 오케이.
엄마 아빠는 말라고 했잖아. 보지 말라고 했지.
아니, 아빠야, 임마.
예?
나의 꿀 실력.
오케이, 한번 보여줘. 엄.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잘생겼어?
나 선글라스 껴야겠다. 안 보여. 이 눈을 뜰 수가 없어. 눈부셔.
따라라라. 저희 신혼여행 왔는데요. 아니죠, 사실 신혼여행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별여행이 될 수도 있고 마지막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겠어요. 아까 비행기에서처럼 절대 울리지 않는가.
울린 게 아니라 셀프 운 거야 지금.
근데 원인이 다 너였잖아.
예? 응. 귀여워라. 응? 아, 근데 나 눈부셔. 눈이 안 떠져. 우리 약간 여기 보면서 사진 한 장 찍자.
응?
됐어?
<laughs> 아, 네. 아, 쏘리, 쏘리. 아, 으. <laughs> Thank you.
에이.
왜?
내 여자한테.
넌 맨, 자. <laughs> 아, 너가 나 이거 먹는 척 하면 어때?
아, 이렇게? 아, 앞에서?
아니, 좀 가, 어. 아, 다시,
그래서?
내가 맞춰볼게. 가만 있어봐.
응. 이게 돈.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선택했어. 누나 이거 뭐야, 근데 이거?
모르겠어.
식물?
바다식물이다.
저 있잖아요. 저희 아까 5시간 동안 뭐 만들었죠? 모래성 만들었죠.
모래성 만들었잖아 우리.
저희가 5시간 동안 만든 모래성 보여드릴게요. 두구두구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짜라라라. 와우. 어때요? <laughs> 와, 저게 그건가 봐. 몽키. 와. 아, 진짜? 와우.
100페소씩 기다리면.
미쳤는데? 봐봐. 봐봐. 여기 강이 미쳤는데?
여기?
어.
오, 야 이거 좋다.
그치? 완전, 완전 예뻐.
우리 저기 보고 이제 사진 찍어.
어디? 오케이. 오케이. 야, 넌 내, 야, 너는 해맑다. 야, 그래. 힘들다고 저렇게 주름살 찌푸리고 그러고 주름살 생겨. 너처럼 이렇게 웃어야지.
야, 얘는 좋은 이거 딱 봐도 어디 좀 좋은 거 먹고 자란 그 느낌 확 나네.
맞지? 응. 에이.
나 이거 좋아 보인다. 너 나보다 낫다. 건너.
스무디 볼은 맛있겠다. 레몬코, 레몬코. 나 여기 한번 가보고 싶어.
레몬. 그래? 가보자.
나이스. 처음으로 허락받은 쇼핑 타임.
<laughs>
야, 이런 거, 너 갔을 때 이런 거 내 방에 걸어놓으면 나의 나쁜 꿈들을 헤치나간 dream catcher. <laughs>
드림캐쳐.
우리도, 아, 야, 너무 덥다. 난 시원할 줄 알았는데.
나도.
아, 진짜 화가 나는구만요. 야, 나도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알로아 오레, 막 이런 거 줄까?
난 원래 지금 짬 쫙 뺀다는 마인드.
오케이. 근데 내가 땀이 나면 진짜 더운 거 알지? 나 진짜 땀 하나도 안 나네.
그니까
왜냐면 봐봐. 너 땀 많이 나? 봐봐.
많이 나왔어.
내 만져봐.
나는 건가?
약간 습기 찼어, 이제.
아, 난 찐득찐득하게 그냥 노래 팅동.
붕당붕당.
오, 이거 살게 일도네.
진지하게 살 것이 없구만요.
이쁘다. Nope. 내 여자 건들지 마.
<gasps> 어머, 지금 왜 그러시는 거죠? 좀 예쁘다고 하는데?
예? 예?
<laughs> 야, 너 졸린데 비도 와. 졸리비.
어, 근데 어디지 마트가?
여기 이쪽에 있어. 근데 선진이가 방금 뭐라 하셨죠? 저 다른 남자 본 적 없는데 다른 남자 본다 뭐라 하셨죠? 어제 승무원 계속 쳐다봐가지고 저 울리게 한 사람이 누군데?
아, 여기 있다.
아, 그러니까.
아, 아무것도 안 해도 좋다고.
응.
힐링.
그러니까 어때? 여자친구 잘 도와주고 이런 데도 엄청 싸게 오고 어떤데?
<laughs> 인정.
어떠냐 이 말이요.
좋습니다.
I feel nothing for you. Absolutely nothing.
Is that so?
Yep, nothing. <gasps>
<laughs> Relax, princess. I'm not gonna jump on you. Not unless you ask me to anyway.
근데 이거 공사가 되게 많다.
가이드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
내 생각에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어.
내 생각에는
어.
제가 안 문다고?
아, 화장실이 없었지.
어?
화장실이 없었지.
아, 내가 봤을 때 내 캐리어에 있어. 내가 뭔가 캐리어 같은데 던져놓았을 거야.
책상에도 없어, 책상에.
아니, 뭐 있겠지. 아주 열고 들어왔으니까. 안 그래?
그렇지.
안 그래요?
무조건 있고.
가서 망고도 먹고 그것도 먹고 졸리비도
난 미리 체크해야지.
나는 맥도날드도 먹고. 와, 근데 진짜 나는 뭔가 우리 뭐 한 게 없는데 왜 이렇게 난 또 자고 싶냐? 피곤하고.
그래, 수영해서 그래.
아, 근데 진짜 맞아.
수영하고 어제 많이 못 자고.
맞아. 근데 난 진짜 거의 한 계속 못 자. 오늘 진짜 우리 한 2시간 잤을걸? 맞지?
어.
맞지? 맞네. 맞네. 동남아시아잖아.
어.
적도 근처. 지평선이래. 적도 근처.
아.
한국 사람 같은데 걸어온다.
그러니까
언제나 컷한 게.
편집한 그걸 잡으려고 하지. 자, 준비 시작.
오케이, 됐어. 한 번, 한 번. 아니, 아니.
어, 좋아한다? 아닌데. 나는 사랑하는데.
Yo, what the f? I'm feeling good right now. I feeling good right now. And I can't get down. This that beat that make you go.
Huh?
This that beat that make you go. This that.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
イライラおでこにつけてる怒りマーク。イライラおでこにつけてる怒りマーク。イライラおでこにつけてる怒りマーク。イライラおでこにつけてる怒りマーク。